Vision Based Hard Hat Detection System, 지능형 안전모 미착용자 탐지 시스템. 지능형 안전모 미착용자 탐지 시스템은 카메라를 이용한 안전관리 시스템으로 안전모 착용 여부를 판단한 뒤 미착용자를 근접 추적하여 영상 정보를 저장하고 안전관리 담당자를 호출하는 기능을 합니다. 안전모 미착용 탐지 시스템은 공사장에서 안전모를 착용한 자는 녹색 박스로 안전모드가 표시되고 안전모를 미착용한 자는 붉은색 모드로 표시됩니다. 안전모를 미착용한 자가 출현했을 때에는 상황실에서 모니터를 확인하고 감독자의 휴대폰으로 SMS를 전송합니다. 지능형 안전모 미착용자 탐지 시스템은 별다른 장치 없이 무구속 무자각으로 안전모 미착용자를 인식하여 경고함으로써 안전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